여기 본과장과 약혼자인 니미가 있습니다. 니미는 결혼을 하자고 하죠.
당장 내일이라도 하지 뭐.
돈은 있고?
글쎄, 다 준비됐는데.
아이고, 으이구.
본과장은 회사에서 부장에게 무시를 당하죠.
부장이면 다냐. 부장만 아니었으면 이걸.
그리고 본과장과 함께 있는 미스최는 내연녀죠.
혹시 나 말고 딴 여자 만나는 거 아니야?
난 미스채밖에 없잖아.
딴 여자 만나면 그땐 세상 끝나는 줄 알아?
갑자기 몸의 한 구석에서 서서히 꿈틀대며.
여기서?
야, 건강한 성생활을 위하여!
근데 뽕과장, 너 요즘도 아랫도리 잘 나가냐? 지금도 63빌딩 세우고 있다. 왜?
너 돈은 쥐뿔도 없으면서? 그거 하난 최고 아니었냐? 난 예쁜 여자를 봐도 얘가 성질을 안 내니 말이야. 여기 계산해. 네 팁도 카드로 긁어. 요즘 카드로 안 되는 게 어딨어. 여자 몸값도 다 카드 결제라는 거 아니냐 이 자식아. 너도 여자 카드로 결제하고 싶냐?
카드로 그렇게 막 쓰다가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?
카드가 얼마나 편리하고 좋은 줄 아냐? 그러니까 너도 카드 몇 개 만들어 임마. 일단 만들어봐 임마. 자식.
이후 카드를 만드는 본과장.
카드는 현대인의 필수품이야. 카드라는 게 좋은 거군요.
어이, 감사합니다.
이런 거 받아가면 돈이 생깁니까?
아, 생기니까 하죠. 아니, 선생님.
자자, 빨리들 써요.
아, 카드 많다니까요.
글쎄 쓰라면 써. 그래도 짬이 나시면 이거 한 장 써주시죠. 카드 하나 만드시라고요.
아니, 너는 우리 회사 직원이냐, 카드 회사 직원이냐?
그리고 부장은 노름을 하고 있죠.
미스채 돈 좀 있나?
제가 무슨 돈이 있어요?
아니, 미스채 돈 말고 공금 말이야. 곧 채워줄 테니까 200만 원만 줘. 내가 나중에 술 한잔 멋지게 살 테니까 부탁해.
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? 아니, 복권이라도 당첨됐어요?
나라고 뭐 맨날 백수 건달인 줄 아나?
이야.
큰맘 먹고 카드로 쫙 긁었지. 세상은 넓고 카드는 많다. 이 카드가 바닥나면 이쪽 걸 땡겨서 메꾸고 또 이게 비면 그 다음 카드로.
와, 고마워. 자기, 고마워. 자기, 우리 부모님 언제 만날 거야? 우리 엄마가 빨리 날 잡자고 난리야.
나 속이고 다른 여자하고 결혼하면 그땐 알아서 해.
아줌마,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세요.
예. 요즘 당신 안색이 통 안 좋아요. 네, 보약 좀 해드려요.
아니, 돈이 어딨다고 보약이야, 보약은.
돈이 왜 없어요? 당신 처제 유학 갈 때 보태주라고 엄마가 붙여온 돈이 있는데.
응? 그래, 처제는 언제 유학 간대?
아직 결정 안 했나 봐요.
그럼 잘 됐구만. 그 돈 내가 좀 써야겠어.
뽕 과장님이 보신탕을 다 사주시고.
돈 있으면 좀 꿔줘라.
조금은 꿔드릴 수 있는데.
그래. 얼마나?
5만 원 정도?
응? 응, 나야. 뭐? 지금 만나자고?
아니, 과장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낸들 알아? 어떤 여자 전화 받고 나가는 것 같던데.
일회용 카메라 하나 주세요.
나를 잡아?
<laughs> 그렇다니까. 우리 엄만 나만 좋다면 만사 오케이라고.
난 쥐뿔도 준비가 안 됐다고.
사랑이 중요하지. 돈이 뭐가 중요해?
개자식, 날 속여?
사진 잘 나왔다. 응? 나 아니야.
누구를 택하겠어요? 당연히 그쪽 여자겠죠?
미안해.
내가 입은 정신적, 육체적 피해 보상으로 3천만 원만 주세요. 안 그러면 혼인빙자 간음으로 집어넣을 거예요.
우리 사이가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. 나 같은 놈 죽어 없어지면 아직 물이 차갑잖아.
결혼 날짜 잡아놓고 왜 이렇게 심각해?
사랑해, 님이.
나도 뽕.
너 내 차 알지?
알지. 시동 거는데 5분. 달리다가 마음 안 내키면 서는 차.
그거 팔면 얼마나 받겠냐?
뭘 팔아? 그 똥차를?
야, 돈 좀 있으면 대출 좀 해주라.
내가 은행이냐? 대출이나 해주게?
돈 좀 만드는 방법 없을까? 차를 일단 할부로 뽑고 그 차를 다시 팔으라고?
착강이라고 하는 건데 돈 급할 때 많이 쓰는 거야.
좋아, 일단 차 하나 뽑아줘라. 여자한테 꽉 물린 게 있어서.
만일 준비 안 되면 알아서 해요. 여자한테 다 말해버릴 테니까.
응. 자.
야, 고맙다. 결혼 자금은 어떻게 구할 수 없을까?
<laughs> 아주 밥을 비벼서 먹여달라 그래라. 그건 네가 알아서 해, 인마.
직장인 신용대출, 보증인 무담보. 이거야. 아니 내가 왜 이걸 몰랐지? 아!
그 돈은 처제 유학 갈 돈이야.
자, 이거로 가다가 소주나 한 잔 빨더라고. 그걸로 우리 사이는 쫑이야.
당연하지.
돈 좀 급히 구할 데가 없을까?
혹시 돈 필요하세요? 저는 없지만 구할 땐 있어요.
여기가 급한 사람 돈 빌려주는 데인가요?
미쓰리, 이분들 대출해드려.
글쎄, 손 끊었다니까.
장소는 늘 거기니까 생각이 바뀌면 오라고 행.
그래, 좋아. 나도 죽었어. 어휴, 어이구, 맞아도 싸지 싸.
술 먹지 말고 일찍 들어와.
아기 잘 있지?
아유.
아니, 언제까지 이렇게 피해 다니실 거예요?
돈 생길 때까지지 뭐.
자식, 돈 끌어올 때부터 알아봤어.
난 부장님 땅을 파주고 부장님은 내 땅을 파주는 겁니다.
부자하고 뽕과장 집 어디 있습니까?
아니, 어디서 오셨습니까?
그건 알 거 없고.
그 친구들이 우리 돈을 떼먹으시다. 응, 그래요.
야!
님이 뽕이다! 카드깡 하세요. 부장님, 우린 신세 완전히 조졌습니다.
본과장과 부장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.